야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주인공. 근데 너무 일을 열심히 한 탓일까요? 현관에서 쓰러지며 과로사로 죽게 됩니다.
私死ぬの？
하지만 그때 다행히 안타까운 주인공을 보고 있던 이가 있었으니
何とかしてあげようか。
주인공에게 다른 세계로 전생시켜주겠다면서 제안을 하나 하는데요. 이 세계에 있는 인간들이 다른 종족들을 차별하며 악행을 저지르는 것 같으니 한번 주인공이 직접 지켜보고 인간을 멸종시켜야 할지 결정해달라 말합니다.
その代わり特別な力をあげる。
순간이동 같은 치트 능력도 줄 수 있다면서 아주 신이 난 신님이었지만
モフモフしたい。
주인공이 원하는 것은 오직 귀여운 털뭉치들을 쓰담쓰담하는 것이었으니 결국 인간 외의 생물에게 호감을 받게 된다는 특이한 능력을 받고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生まれ変わっちゃってる。
그렇게 귀족의 딸로서 무럭무럭 자라 3살이 되게 되고 친절한 오빠와 언니 그리고 부모님 아래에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데 신님이 주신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조금만 밖으로 나가도 주변의 동물들이 우르르 몰려들 정도네요. 이 정도면 거의 드루이드 마스터인 듯? 약간 과한 것 같긴 하지만 주인공이 바랬던 대로 귀여운 동물들을 쓰담쓰담해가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던 어느 날 어머니와 함께 왕궁으로 가야 할 일이 생기게 되고 나이가 너무 어려서 볼일을 보는 동안 혼자 방에서 얌전히 기다려달라 말하는데 너무 심심했던 주인공은 왕궁 안쪽 숲으로 몰래 놀러가기로 마음먹습니다.
モフモフパラダイスだよ。
그렇게 귀요미들과 놀고 있던 그때 거대한 백호가 등장! 너무 큰 덩치에 주인공이 드디어 동물에게 쪼는 게 아닐까 생각했지만 오히려 좋아. 이렇게 선량한 눈빛의 호랑이 본 적 있냐고. 그렇게 신나게 둘이서 숲속을 돌아다니는데 웬 파란머리가 등장해서는 훼방을 놓습니다. 그렇게 왕궁 안으로 끌려가게 되는 주인공. 그곳에서 왕과 이야기하고 있던 아버지를 만나게 되어 사정을 설명했더니 놀랍게도 파란머리의 정체는 왕자였고 하얀 백호는 사실 단순히 동물이 아니라 정령술을 쓸 수 있는 성수였다 하네요.
あの子には何か特別な力があるのかもしれないね。
이렇게 왕과 왕자에게 눈도장이 찍히게 된 주인공. 좀 찜찜하긴 하지만 별일 없을 거라 생각하며 밖으로 나온 김에 오빠와 언니가 다니고 있는 학교 참관 수업을 구경하게 되는데요. 초반에는 별 문제 없이 진행되는가 싶었는데 뜬금없이 마법진에서 드래곤이 소환돼버리네. 패닉에 빠져버린 학교는 드래곤을 힘으로 제압하려는데 동물 애호가인 주인공은 그 모습을 도저히 볼 수 없어 드래곤을 보호합니다.
変わった子よの。
그렇게 드래곤의 호의를 받게 되는 주인공은 즐겁게 교감을 나누다가 떠나기 전에 빨간 보옥을 선물로 받게 되면서 혼란을 잘 마무리 짓나 싶었지만 안타깝게 이번에는 주인공의 특별한 행보를 지켜본 눈들이 너무나도 많았으니 드래곤과 친한 아이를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으려는 속이 새까만 귀족들이 왕궁 회의에 그녀를 소환하고는 강한 힘을 가졌다는 빌미로 주인공을 압박하려고 하지만 다행히 주인공의 아버지는 그냥 평범한 귀족이 아닌 상당한 힘을 가진 영향력 있는 사람이라 신전의 성녀로서 주인공을 키우겠다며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명목으로 주인공을 감금하고 쇠뇌시키려는 어이없는 신전 사람들의 수작을 어찌어찌 누르는데 성공합니다. 그리하여 복잡한 상황이 마무리 지어지고 속편한 우리 주인공은 왕궁 안에 있는 용사육장을 구경할 기회가 생겨서 왕자가 붙여주는 호위를 한 명 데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밖으로 나가보는데요. 사육사에게서 용들은 상당히 말을 안 들으니 조심해야 한다는 경고를 듣지만 주인공에게 그런 건 상관이 없단 말씀. 다시 한 번 더 엄청난 친화력을 보여주며 주변 사람들을 놀래켜주네요.
この少女は一体何者なんだ。
그렇게 아무 문제 없이 용들과 지내는 걸 보여준 주인공은 왕궁 안에 있는 다른 동물들도 모두 만날 수 있게 되었고 이렇게 자신이 바랬던 삶을 살아가며 하루하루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お誕生日おめでとう。
어느 날 집으로 돌아가 보니 주인공의 네 번째 생일을 위해 많은 사람들이 깜짝 파티를 준비해 놓았네요. 그로 인해 문득 과로사로 죽은 지난 생을 떠올리며 크게 감동한 주인공은 많은 이들의 사랑과 선물들을 듬뿍 받으며 4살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몸이 성장하게 되면 여러모로 좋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으니 그건 바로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것. 게다가 뭔가 유용한 공부도 아닌 귀족 예절 교육을 받아야 한다니 현대인 관점에선 답답해 죽겠지만 그래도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 하는 법 열심히 배우려고 하는데 가정교사라고 온 선생이 상당히 빡센 인간이네요. 손찌검은 물론인데다가 다른 종족은 차별하는 선민사상으로 가득한 덜 떨어진 이 사람을 어떻게 발라줄까 고민하다 1년 동안 죽도록 귀족 예절을 익혀서 자신의 실력으로 상대를 눌러버리는데 성공합니다. 그렇게 5살이 되어 성장한 주인공의 모습에 슬슬 견문도 늘릴 겸 함께 북쪽 영지를 사찰하러 가자며 아버지의 권유를 받게 되고 이동 마법진을 이용해서 아주 편하게 북쪽 영지에 도착하게 되는데 갑자기 늘어난 몬스터들로 인해 북쪽 마을 사람들이 곤란에 처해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하여 아버지와 함께 상황을 살펴보기 위해 직접 숲속으로 들어가게 되고 절대로 떨어지지 말라는 아버지의 충고에도 불구하고 귀여운 동물을 발견한 주인공은 급발진하면서 혼자 앞으로 튀어나갔다가 알 수 없는 함정에 빠져서 고블린들에게 잡히게 되는데
この子は食べちゃダメ。
드래곤과 말할 때부터 눈치를 챘어야 했을까요? 놀랍게도 주인공은 마물들과도 이야기할 수 있었고 생각보다 착한 고블린들의 모습에 어떻게든 폭력 사태 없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로 마음먹게 되는데 과연 마물들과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우리의 주인공은 이 세계 인간들에게 이용을 당하거나 의심받지 않고서 평화롭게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2024년 1분기 신작 이세계 판타지 전생물 이세계에서 복슬복슬을 쓰담쓰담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였습니다.